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걱정거리 중에 하나는 기억력 감퇴입니다. 대화를 할 때 이름이 생각나지 않아 말을 더듬거립니다. 컴퓨터를 켜놓고 무엇을 하려고 켰는지 기억이 나지 않고 방에 들어가서는 왜 여기에 왔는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요즘 고물상에서는 책을 가져오면 반가워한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헌책들을 뒤지다 보면 그 안에 돈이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누군가 비상금으로 책 안에 끼워 두었다가 잊어버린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다이아몬드 반지가 소중하니까 몰래 잘 보관하려고 낡은 옷 안에 숨겨두었는데 짐 정리하다가 내버려 쓰레기 소각장까지 찾으러 갔다고 합니다. 모두 다 기억력 감퇴로 일어나는 웃기면서도 슬픈 이야기들입니다. 예전에는 사람들이 뭔가 생각이 안 나면 건망증인가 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러나 요즘은 치매인가 라는 말을 더 많이 합니다. 건망증과 치매는 다릅니다. 건망증은 한꺼번에 여러 가지 일들을 기억해야 하는데 기억 용량이 부족하여 일어나는 노화 현상입니다. 건망증은 기억을 잊는 증상이 갑자기 나타났다가 얼마 후에 회복됩니다. 반면에 치매는 데이터 손상으로 어떤 기억을 다시 기억하지 못하는 심각한 뇌질환입니다. 사람들은 이래저래 잘 잊어버립니다. 뭔가를 약속하고 날짜를 혼동하거나 잊어버려 큰 실수를 하곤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약속하시면 절대로 잊지 않으시고 다 기억하시어 반드시 그 약속을 지키십니다. 이에 대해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리야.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게 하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사 년, 사십 년도 아니고 사백 년이 지나서 일어날 일을 미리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일들이 일어날 것이고 얼마든지 잊어버릴 수 있습니다. 더구나 하나님의 약속을 들었던 아브라함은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약속을 잊지 않으셨고 약속을 파기하지도 않으셨습니다. 때가 되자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그 약속을 이루셨습니다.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자손들은 애굽 땅에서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나올 때 그냥 나오지 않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성경은 어떻게 이 일이 이루어지게 되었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하사 그들이 구하는 대로 주게 하심으로 그들이 애굽 사람의 물품을 취하였더라. 하나님이 잊지 않으시고 기억하신 일은 출애굽 사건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유다가 망하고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갔다가 칠십 년 만에 다시 돌아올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도 정확하게 성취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칠십 년이 되자 약속하신 대로 유다 백성들을 풀어주셨습니다. 성경 역대하에서는 이 일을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바사의 고레스 왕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고 여호와께서 바사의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가 이같이 말하노니 하늘의 신 여호와께서 세상 만국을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여 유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올라갈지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하나님이 잊지 않으시고 기억하셨기에 유다 백성들은 종살이를 마치고 고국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한 계획을 세우시고 그 계획을 여러 선지자들에게 알리시고 이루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잘 잊어버리는 사람과 달리 절대로 잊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이 사실을 강조하시기 위해 이렇게 설명하셨습니다. 오직 시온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였거니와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사람은 잊을 수 있어도 하나님은 결코 잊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약속대로 예수님은 때가 참에 이 세상에 오셨고 부활 승천하신 후 하늘나라에 우리의 거처를 예비하시고 또다시 때가 참에 이 세상을 심판하시기 위해서 심판주로 다시 오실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약속을 잊지 않고 이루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남아있는 약속들도 반드시 이루어짐을 믿고 기다릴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